자, 연습 문제. 자, 1번입니다. 자, 1학년 학생 2명, 자, 2학년 학생 3명, 3학년 학생 5, 2학년 학생 1명. 자, 3학년 학생 3명이 원탁에 둘러 앉을 때 3학년끼리 이웃하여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자, 이웃하는 문제 어떻게 풉니까? 전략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 3명을 한 명으로 봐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총 몇 명? 2명, 1명, 1명이니까 총 4명을 원탁에 앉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4명을 원탁에 앉힌다. 자, 여기다 1팩는 팩토리얼이잖아. 그러니까 3팩토리얼 되죠. 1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곱의 법칙. 그 다음에 자, 앉았다면은 이 3명이 자, 또 일렬로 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또 3팩토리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에서 여기서 자, 3명이 그러니까 4명이 원탁에 앉아버리 보면은 걔가 3팩토리얼이 되고, 그러면 앉으면은 자, 순서가 이제 정해지는 거거든. 그 다음부터는 직순열이니까 나머지 3명 일렬로 쭉 나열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6가지고 얘도 6가지잖아. 3, 3은 36이 되겠죠. 6, 6이 36이 되겠죠. 예, 정답 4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A, B, C, D 5명이 원탁에 둘러 앉을 때, 자, A의 양옆에 B, C가 앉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얘도 얘를 한 명으로 보세요. 자, 얘를 한 명으로 보세요. 3명을 원탁에 앉힌다고 보세요. 3명을 원탁에 앉히는 게 2 factorial이죠? 일이 덜 끝났어요. 만약에 생각해보자. 이렇게 원탁에 자, 5명을 앉히는데, 자, 이 3명을 한 명으로 보라고. 그러니까 A, B, C, A, B, C를 한 명으로 보고 얘를 한 명, 두 명, 세 명을 원탁에 앉혔다고 보라고. 3명을 원탁에 앉히는 게 2 factorial이잖아. 자, 여기까지 된 거죠. 자, 일이 덜 끝났어. 왜? 자, A의, 어머나, A의 양옆에 BC를 앉혀야 되니까, 자, 이렇게 가자. 자, 여가 A, 여가 B 이렇게 하시면 되죠. A의 양옆에 BC가 앉혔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얘, B, A, C, 뭐 A, B, C를 한 명으로 보든가요. 예, 이래도 상관없겠다. 자, A, B, C를 한 명으로 봤을 때, 자, 요걸 한 명으로 보고 앉히면은, 예, 이렇게 돼요. 그죠? 한 명, 두 명, 세 명이니까 3명을 원탁에 앉히니까 2 factorial이죠. 자, 곱하기. 자, 그러면 A의 양옆에 이렇게 앉았다. 그지? 그럼 얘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얘가 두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정답 몇 가지? 2 factorial 2고요. 자, 네 가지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 얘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죠? 자, 다음 문제 볼게요. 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정사각형 모양의 탁자 A에, 자, 4명이 둘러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A라 그랬습니다. 이게 원순열인 거죠. 그럼 4명을 자, 여기다 앉히는 게, 자, 3 factorial이죠. 그럼 A 값은 3 factorial, 즉 6가지가 됩니다. 자, A 값이 6이 된다는 얘기죠.
자, 직사각형 모양의 탁자 B에 자, 8명이 둘러앉는 경우의 수를 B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최초에 한 명이 앉을, 8명 중에서 최초에 한 명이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4가지죠. 긴 테이블에서 왼쪽, 오른쪽, 중간 구별이 됩니다. 예, 다 같은 거 아니에요, 얘는. 짧은 테이블에서 여기 앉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최초에 한 명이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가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몇 명 남아요? 8명 중에서 한 명이 여기가 앉았다 하자. 한 명이 여기다 앉았다 하자. 그럼 이제 직순열로 바뀌는 거죠. 순서가요. 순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나머지 7명 일렬로 앉히니까 7 factorial이 되는 거죠. 예. 자, 요거 계산해 주면 되는데, 자, 4 곱하기 7 factorial 하는 거는 7 곱하기 6 factorial이죠. 자, 6 factorial이 얼마였어요? 720이었던 거죠. 4, 7이 28이 됩니다. 자, 얘 두 개 곱해주면 돼요. 그죠? 자, 4, 7이 28 곱하기 6 factorial이 720. 자, 28 곱하기 72 한 다음에 0 붙입시다. 자, 72 곱하기 28. 자, 요거 계산해주면은 8이 16, 1 올라가고요. 7, 8이 56, 1 대주니까 57이 될 거고, 2, 4가 되고 2, 7이 14가 됩니다. 자, 6 되고 1 되고 하나 올라가서 0 되고 하나 올라가서 2가 됩니다. 그래서 B의 값은 2016이 돼요. 자, 거기다가 얼마 더하라고요? 6 더하라 그랬죠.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28에서 72 더해주니까 2016이고 0 하나 있죠? 0 하나 붙여야죠. 그죠? 자, B의 값은 2160이 됩니다. 자, A 값은 아까 6이었죠? 자, B 값은 얘죠? 두 개 더해주니까요. A 플러스 B는 자, 두 개 더해주면은 2166이 나옵니까? 자, 그래서 자, 얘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4명이 영화관을 갔더니 자, 관람이 가능한 서로 다른 자, 영화 3편이 있습니다. 자, 4명이 이렇게 영화관에 가요. 네, 4명이 이렇게 영화관에 가는 거죠. 자, 관람이 가능한 영화가 서로 다른 3편이 있대요. A 영화, B 영화, C 영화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봅시다. 각자 한 편을 선택하기로 한다면은 자, 4명이 영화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게 중복 순열 문제거든요. 결국은 중복 순열인데 굳이 중복 순열로 안 푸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자, 이게 영화관이죠. 그러니까 영화관이 이 사람한테 보러 가요? 그건 아니잖아. 액션을 취하는 애들 기준으로 해서 경우수를 따져주라 했잖아요. 이 사람이 영화를 보러 가는 거잖아. 얘가 액션을 취한 애야. 액션을 취하는 학생 사람들 기준으로 해서 자, 우리가 저 경우의 수를 따지라 그랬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자, 취할 수 있는 액션은 몇 가지예요? A 영화 볼 수 있고 B 영화 볼 수 있고 C 영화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세 가지죠. 자, 이 사람이 취할 수 있는 액션도 A 아니면 B 아니면 C니까 세 가지죠. 얘도 세 가지죠. 얘도 세 가지죠. 3 4번 곱해주면 81이죠. 정답 5번이 답이겠네요.
아니면은 이거를 굳이 중복 순열로 풀락하면은 봐라. 자, 여기에서 영화, 서로 다른 영화 3개에서 자, 얘들이 볼 수 있는 4개를 중복 허용해서 선택해주면 되는 거야. 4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서로 다른 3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4개를 선택해주면 된다고. 그게 뭔 말이냐면은 A를 4번 선택했다 해보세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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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를 4번을 선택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차례대로 얘도 차례대로 얘한테 보여주면 되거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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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차례대로 이 순서대로 봤다고 생각해주면 되거든. 또는 자, A 선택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중복 허용해서 4개를 선택해주면 되거든. 그럼 만약에 A, B, B, C 이렇게 선택했다고 생각해보세요. 1에 선택했다면은 결국 자, 차례대로 보여주면 되거든. A, B, B, C 차례대로 얘는 A 영화, 얘는 B 영화, 얘는 B 영화, 얘는 C 영화 이렇게 봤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 결국 얘가 무슨 문제냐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서로 다른 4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4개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수의 개수 3개 파이, 자, 4개를 선택했잖아. 선택하는 것의 개수. 자, 얘는 태아서 올려주면은 3의 4제곱. 정답 82. 뭐 이렇게 가셔도 생각하셔서 푸셔도 됩니다. 예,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더 편하지 않습니까, 이게? 네. 자, 선택은 자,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자, 얘가 방법 1이고요. 자, 얘가 방법 2라고 그냥 볼게요. 자, 5번 문제 봅시다. 자, 5개의 숫자 0, 1, 2, 3, 4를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정수 중 짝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여러분들, 저는 이 문제 읽자마자 분류라는 게 확 생각이 나요. 자, 4자리 정수 만들어요. 중복 허용해서. 그러면 네모, 네모, 자, 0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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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 될 수 있고요. 짝수 만들어야 되니까 1의 자리가 0, 2, 4로 끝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네모, 네모, 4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경우의 수 잘하려면 분류를 잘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자, 이제 중복 허용해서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예요? 0은 들어가면 안 돼. 4가지죠. 4가지. 그죠? 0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0 들어가주면은 얘는 4자리 정수로 제일 앞에 있는 0이 들어가면 4자리 정수로 안 보니까. 맞죠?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요? 여기 어떤 숫자 들어갔다고 해서 여기 또 그 숫자 못 들어가는 법 없죠. 왜? 중복이 허용된다 그랬으니까요. 자, 여기는 0 포함해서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5가지죠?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수도 몇 가지예요? 5가지가 되겠죠. 자, 얘가 20이고 5 곱해주니까요. 100이 됩니다. 100가지가 나와요. 자, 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0 빼고 들어가야 되죠. 4가지죠. 1, 2, 3, 4가 들어갈 수 있죠. 여기에는 4가지고요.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0 포함해서 다 들어갈 수 있죠. 예, 5가지, 여기도 0 포함해서 5가지, 얘도 100가지. 자, 얘도 얘랑 경우의 수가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네, 4 곱하기 5 곱하기 5가 되어서 얘도 100이죠. 자, 분류했으면 얘네들 다 뭐 하라 그랬어요? 무조건 합의 법칙이라 그랬죠. 자, 얘들 다 더해주면 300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300으로 마무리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6번 볼게요.
자, 5개의 숫자 0, 1, 2, 3, 4를 중복을 허용하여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자, 3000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이것도 딱 읽자마자 분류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예, 저는 듭니다. 자, 4자리 수를 만드는데요. 3000보다 작아요. 그러면은 0은 올 수가 없고요. 1, 네모, 네모, 그죠? 1000대로 시작하는 거는 3000보다 다 작아요. 두 번째, 2000대로 시작하는 것도 3000보다 작죠. 3000대로 가면 안 되겠죠. 맞죠? 얘들만 해야지 3000보다 다 작은 수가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부터 따져봅시다. 중복이 허용돼요. 자, 여기 1 왔다고 해서 여기 1 오지 말라는 법 없어요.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자, 0 들어가도 되죠. 0 포함해서 요거 4개까지 해서 5개가 들어갈 수 있죠. 5가지. 여기도 똑같죠? 5가지. 여기도 5가지. 25에다가 5 곱해주니까 125가지. 자, 얘도요. 얘와 경우의 수 동일한 거 아닙니까? 자, 얘도 125가지. 자, 분류했으니까 얘 두 개 뭐 하라 그랬어요? 무조건 합의 법칙이라 그랬죠. 자, 두 개 더해주니까 정답 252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